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향상된 분산형 지갑 간 통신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혁신적인 웹쓰리 소셜 플랫폼 비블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십육만 원이 넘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삼공오사 사사사삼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비블코인에 비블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비블과 웬 지역사회 참여를 위한 파트너십입니다. 이 파트너십은 비블과 웬 모두에게 중요한 이정표이며 비블은 웬에서 선호하는 커뮤니티 도구가 되었습니다. 커뮤니티 구축을 강화하고 밈코인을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웬의 중요한 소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세요. 웬에 힘을 실어주기, 커뮤니티 구축에서 비블의 역할. 밈코인은 암호화폐 세계를 사로잡으며 단순한 디지털 화폐 이상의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커뮤니티를 하나로 묶는 문화적 현상이기도 합니다. 솔라나에서 빠른 인기를 얻고 있는 웬은 밈코인에 담긴 재미, 참여, 커뮤니티 정신을 구현하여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블과의 파트너십은 참여하고 정보를 얻으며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강력하고 활기찬 커뮤니티를 육성하려는 웬의 약속을 강조합니다. 비블의 플랫폼은 블록체인 공간 내에서 사회적 상호작용과 커뮤니티 참여를 향상시키도록 설계된 도구 모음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도구를 웬과 통합함으로써 비블은 커뮤니티 경험을 향상시켜 회원들이 웬 생태계에서 더 쉽게 연결하고 공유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번 파트너십은 특히 역동적인 밈코인 시장에서 프로젝트 성공에 참여하는 커뮤니티의 중요한 역할을 강조합니다. 웬의 매력과 비블의 도구를 결합한 이번 협업은 밈코인에 대한 의미 있는 연결과 참여를 촉진하는 모델을 목표로 합니다. 비블에 대한 추가 정보. 비블은 최근 애니모카 브랜드로부터 전략적 투자를 확보하고 이슈의 공식 승인을 받아 중요한 이정표를 달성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의 초점은 애니모카의 광범위한 프로젝트 포트폴리오 전반에 비블의 혁신적인 채팅 기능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플랫폼 간 더 깊은 연결을 위해 비블의 커뮤니케이션 도구를 활용하여 애니모카 생태계에서 사용자 참여와 상호작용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번 투자와 파트너십은 디지털 커뮤니티를 향상하고 온라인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한 새로운 표준을 확립하는 데 있어 비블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비블의 개요입니다. 비블은 향상된 분산형 지갑 간 통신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웹 삼 점 영 소셜 플랫폼이고요. 세부 설명으로는 비블은 사용자가 지갑 간에 대화할 수 있게 하는 커뮤니케이션 인프라 및 생태계입니다. 비블 제품은 웹 기반 채팅과 디앱을 통합할 수 있는 도구 모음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비블 채팅 앱은 대부분의 주요 지갑을 지원하며 모든 메시지는 종단가 암호화됩니다. 비블은 최종 사용자에게 고품질 웹, 웹 삼 점 영 messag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웹 삼 점 영 산업에서 사용자를 위한 messaging 기능을 제공하기 위한 여러 시도가 있었지만 대부분은 웹 이 점 영에 비해 품질이 떨어져 지속적으로 사용자를 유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비블은 아래 목표를 가지고 모든 웹 삼 점 영 사용자에게 웹 삼 점 영 messaging 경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 웹 삼 점 영 목표입니다. 비블의 목표. 비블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일 위에 에이치티엑스, 이 위에 게이트 아이오, 삼 위에 바이비트, 사 위에 쿠코인, 오 위에 엠이엑스씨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비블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비블 지금 오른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을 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구천삼백이십육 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비블 구백사십구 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 오백사십육 위를 차지했네요. 비블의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 일 기사이고요. 비블, 솔라나 기반 밈코인 웬코인과 파트너십, 커뮤니티 구축 지원, 웹쓰리 소셜 프로토콜 비블이 공식 구 트위터를 통해 솔라나 기반 밈코인 웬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일 기사이고요. 비블 사월 십오 일 airdrop 암시, 웹쓰리 소셜 프로토콜 비블이 공식 구 트위터를 통해 오는 삼월 삼십일 일 스냅샷, 사월 십오 일 airdrop을 암시하는 게시물을 올렸다. 비블은 지난달 해시키, 삼성 넥스트 등으로부터 칠백만 달러 규모 시드 투자를 유치한 바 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 일 기사이고요. 비블 airdrop snapshot 자격 공개, 웹쓰리 소셜 프로토콜 비블이 공식 구 트위터를 통해 영 점 영삼 이더 혹은 백오십 비블 이상 보유 주소를 대상으로 airdrop snapshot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앞서 비블은 삼월 삼십일 일 스냅샷, 사월 십오 일 airdrop을 암시한 바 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삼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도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비블 코인에 비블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비블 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